하지만 진짜 강한 서브가 들어와야 넣어야 되는 팀은 지금 OK금융그룹인데요. 맞습니다. 조재성 서브. 자, 서브! 조재성 서브에이스!
그렇죠.
서브 맛집 조재성 서브에이스 드디어 기록합니다.
조재성 선수는 이렇게 서브까지입니다.
네, 한국전력의 작전 타임 요청입니다.
재성이 서브랑 레오 서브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서 두 개만 돌려, 두 개만. 두 개만 돌려, 딱 두 개만.
아, 미안, 미안, 미안.
뭐 부상이 없을 뿐만 아니라 강인한 모습으로 한 시즌을 박원빈은 치러야죠.
그렇죠.
스코어 십 대 팔 오케이가 앞서 있습니다.
아,
조재성 서브 득점. 자, 이게 그러니까 집요하게 지금 어, 타겟 홍상혁을 공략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양을 소화해낼 수 있는 선수라 하더라도
그런 공격을 한다는 거죠. 어. 지하 공격을 시도해야 됩니다.
예.
아, 서브에이스.
조재성 서브 득점을 기록합니다.
거든요.
예.
그게 결국 부영찬 선수한테 디그가 돼서 조재성 선수가 포인트로
상황이었는데요. 자, 아쉬울 수 있는 삼성화재 점수 이 대 영. 조재성의 강력한 서브.
아, 아, 보여줍니다.
예, 개인 역대 통산 서브 이백 개를 달성하게 되는 조재성 선수입니다. 야, 사이드 쪽 아주 기가 막힌 코스에 들어갔습니다.
날도 올 것 같아요.
네. 두 점 차입니다.
자, 조재성 서브예요. 아, 날카롭게 들어왔고 서브 득점!
중앙, 중앙 흔들었어요. 이십이 대 이십삼 한 점 차 따라왔습니다. OK금융그룹.
자, 조재성 올 시즌 다섯 번째 서브 득점. 지난 시즌에도 대한항공을 상대로 다섯 개의 서브 득점이 있었습니다.
예. 아, 지금 정중앙 쪽 육 번 자리를 노렸던 조재성의 서브 에이스.
해봤지만 그대로 서브 득점을 허용을 했습니다.
예. 동점까지 갈까요?
오!
이 서브가 다시 들어갑니다. 이십삼 대 이십삼 동점을 만드는 안산 상록수 체육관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대 이십삼 이 균형.
저는 갑자기 현대캐피탈 우리카드전이 생각이 나는데요.
야.
지금 이십 대 이십.
디그 일 위, 리시브 일 위, 수비 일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
네.
네, 그런 선수가 어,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이 정도 서브는 잘 받아주지 않냐.
오, 에이스입니다. 에이스입니다. 조재성 터집니다.
야, 이렇게 되면 네, 지금 노현 리베로를 볼 수밖에 없고 네, 교체를 해야죠. 네.
자, 일 세트는 레오가, 이 세트는 조재성이 해줍니다.
네.